모모랜드의 새 앨범 타이틀곡이 BAAM이잖아요.
네.
그래서 BAAM으로 키워드 토크를 한번 해보려고
네.
와.
합니다.
와.
BAAM! BAAM 무대를 볼 때 절대 놓쳐선 안 된다 하는 관전 포인트를
데이지요. 데이지요.
뭐죠?
아, 데이지 양 말씀해주세요.
제가 관전 포인트예요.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연우, 연우.
오늘 우리 반짝 신발 신었잖아.
맞아, 와.
맞아요. 반짝 신발 한번 보여주세요.
엘이디 신발.
켜주세요, 켜주세요.
켜주세요, 켜주세요. 이야.
간지템!
어쩔 수 없지.
아, 진짜. 간지템, 간지!
뱀.
너무 멋있어요. 저는 이, 이 신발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좋습니다.
키라키라.
앵그리.
여러분들이 최근에 가장 화가 났던 일은 뭘까요? 뭐죠?
아하.
뭐가 있나?
화가 났던 거? 어, 있나 봐요, 태하?
전 없어요.
없어요?
어, 그래요? 어, 어제 밥 한 끼 먹었던 거?
아, 인정.
<laughs> 어, 살짝 약간
어제 밥을 한 끼 먹었던 게 살짝 제가
앵그리하네요.
네, 약간 앵그리합니다.
밥을 못 먹어요. 약간 조금 슬퍼져서.
그래서 지금 슬퍼요.
밥을 제대로 못 먹는 것이 가장 앵그리한 일이죠.
맞아. 저에게는 밥이 제일 앵그리입니다.
맞아요.
세 번째.
세 번째.
알로. 알로.
이거 근데 궁금해. 여러분들이 혼자만의 시간이 주어지면 가장 하고 싶은 것은?
저는 여행 가고 싶어요.
저도요.
여행?
저 요즘 진짜 여행에 근데 빠졌어요.
혼자만의 시간?
여행 빠졌어요?
여행, 여행 이쁜 곳을 막 엄청 엄청 보고 있어요.
전 아직, 전 아직 뭔가 혼자 여행 가는 거 쓸쓸할 것 같아서 혼자는 여행 못 가겠어요.
저도 근데 혼자만의 시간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그냥 혼자 노는 거 되게 좋아해요.
저도 것 같아요.
저도요.
그 피씨방 가고. 그러면 마지막! 메이크업!
메이크업.
메이크업 before after가 가장 다른 멤버는? <laughs> 아, 이거 예민하잖아요.
찔리기 시작했다.
지목해야 되는데.
두 명 골라도 되나요?
두, 두 명? 네?
두 명이 있나 봐요.
세 명, 세 명 골.
있나요? 아홉 명.
아, 아홉 명? 아홉 명 골라도 되나요? 다 골랐는데요.
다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요즘에 다 비슷해졌어.
맞아.
오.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전히 다 다른데? 내가 봤을 땐.
맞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태하 왜 걸었어? 저는 오호.
어, 태연이 어때? <laughs> 감동이다.
왜, 왜?
잘 안 골랐어.
없는데 다 골랐어.
저는 데이지 씨 골랐는데 데이지 씨가 근데 메이크업 전후가 다른 게 느낌이 되게 달라요.
아하, 동감합니다. 맞아.
그러니까 애기, 애기 같거든요.
아, 맞아요.
메이크업 전이? 되게 어리고 애기 같은데 하고 나면은 힙합 간지 와방거리더라고.
<laughs> 힙합 겐지.
<laughs> 되게 느낌이 달라요.
야, 데이지 누구 골랐어?
그런 느낌?
저 데이지 골랐어요. 아, 네, 저,
아,
아, 데이지가 데이지
네, 네.
인정합니다.
골랐다.
뭐야?
저 인정합니다.
저 세 명 골랐어요.
어.
아.
데이지, 제인 언니, 아인이.
인정합니다.
어딨어, 어딨어, 아이.
데이지는 살짝 어, 비슷한 느낌이에요. 뭔가 분위기가 달라지고 제인 언니는 제가 예전에
그러니까 제인 언니는 저 제가 근데 이거 나도 공감이야.
살짝 이거 언니는 진짜 눈, 코, 입 다 그대로인데 뭔가 진짜 뭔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제인 언니를 보고 안녕하세요 했다니까요.
네.
제가 제인 언니.
아, 그러니까 얘가 주희가 멤버들한테 제가 안경 쓴 모습을 한 번도 안 보여줬었어요.
맞아 맞아.
왜냐면 눈이 너무 안 좋아서 불편하니까 렌즈를 엄청 오래 끼고 있어가지고. 근데 한 번 안경 쓴 모습을 처음 보고서 주희가 안녕, 안녕하세요 이런 다음에
근데 엘리베이터에서 우연히 만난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러고 한 삼 초 뒤에
멤버시죠? 이거 이거 하지 않았어요?
아니
언니.
그거는 매니저.
그거는 매니저님.
그거는 매니저.
그리고 아인이는
매니저님.
매니저.
살짝 색, 색감이 달라서, 그러니까 화려한 색을
화장, 화장하셨어요.
아, 맞아요.
굉장히 많이 넣잖아요.
아이니?
진하게 하잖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리고 네, 그래서 그냥 뭔가
뭔가 귀여워져 아이니는.
저도 저를 골랐어요. 화장 안 하면 진짜 초췌하고 진짜 별론 것 같아요. 내가 나를 봤을 때.
아니에요.
어, 맞아.
요즘 제인 언니가 쌩얼이면은 자기가 표정을 그렇게 지어요.
요즘 안경 왜 안 써요?
맞아요.
좀 되게
진짜 맞아. 피곤하게. 그러니까 표정이, 표정이 다르지 않아요.
네.
아니, 다크서클이 없는데 다크서클이 있는 것처럼
장착을 뭔가
맞아요,
맞아요. 아, 심해요,
표정을 지어.
맞아요.
다크서클이. 그래서 더해.
맞아.
맞아.
혜빈 언니, 태하 언니.
혜빈 언니는 누구 골랐어?
태연이가 제일 안 다르지 않아요?
왜냐, 왜냐면 메이크업은 다르지 않은 게 안경 쓴 전후가
나 안 다른데?
아, 안경하면 또
달라서.
아니 메이크업이라
이쪽, 이쪽 동네지.
아, 메이크업 하면 안경을 벗잖아요.
했잖아요. 언니 근데 쌩얼이 항상 안경이잖아요.
맞아요.
안경하면 이 동네지.
맞아요.
약간 패키지처럼.
그래서 저 메이크업까지는 아니고 안경의 전후로 저는
맞아.
태하는?
안 뽑았대요.
안 뽑았어요.
아.
당신, 당신 너무 착한 거
당신은 착해져 보려고 이제. 아,
이제
아니에요?
이제 이제
이제
이제서야?
언니
그럴 때 됐어요.
아이고, 철들었구나.
응원합니다, 태하의 사, 선행을.
선행.
선행.
선행이라뇨. 아쉽게도 이제 마지막 순서예요. 오늘 파워 오브 K에게 보여줄 무대를 소개해줘야죠.
언니 원유가 있습니다.
있습니까?
파워케에서 처음 선보이는 누구?
I'm in love you. 저희의 마음을 담은 팬송을 어, 삼 분 삼십 초 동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리들을 향한
삼 분 삼십 초인가요?
무려 삼 분 삼십 초.
잘 모르겠는데요. 저희의 무대를 한, 어, 한 칠 분 넘게 보실 수 있어요.
칠 분 정도 보여주세요.
와, 모모랜드 칠 분 동안
감사합니다.
네.
기대해주세요.
그럼 혜빈 언니가 앞으로의 활동 계획을 설명해 주세요.
네, 저희가 이번에 네 번째 미니 앨범 Fun to the World 타이틀곡 BAAM으로 컴백을 했는데요.
네.
이번에 컴백한 만큼 앨범 제목처럼 재미를 세상에 널리 널리 뿌리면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음 왜 들어요?
씨알씨, 발음 왜 들어요, 발음?
풀, 풀리면서?
뿌리면서?
아, 풀리면서?
뿌리면서. 그러면 저희 활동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많이 많이
뿌리면서?
중국 당면 불리면서.
사랑해주세요.
네, 모모랜드의 신나는 무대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모모랜드였습니다.